선동열 한국 야구대표팀 감독이 드디어 침묵을 깼습니다. 선 감독은 4일 KBO 야구회관에서 기자간담회를 열었는데요. 지난 6월 2018년 자카르타-팔렘방 아시안게임 최종 엔트리를 발표했을 때부터 시작된 선수 발탁 논란을 직접 해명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야구 국가대표 감독 선동열입니다.
선수 선발 과정에 문제가 없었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국가대표 선수 선발 과정에서 그 어떠한 청탁도 불법 행위도 전혀 없었습니다. 저와 국가대표 야구팀에 대한 근거 없는 비방과 억측, 그리고 명예훼손은 자제되어야 합니다. 대표 선수 선발 과정은 공정했습니다. 코칭 스태프와 치열한 토론을 걸쳤습니다. 통계, 출장 기록, 포지션, 체력 등 여러 지표를 살폈습니다. 토론 결과를 바탕으로 감독인 제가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선 감독은 오지환을 선발하는 과정은 문제가 없었지만 국민 정서를 헤아리지 못한 점을 사과했습니다.
멀티 쪽에서도 성적을 중요시 생각을 했습니다. 성적이 어느 정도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성적이 어느 정도 하는데 오지환이가 유격수에서 두 번째로 좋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오지환 선수를 사실은 저는 오직 성적만 내기 위해서 오지환 선수를 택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실수했던 점은 국민의 여론도 좀 생각도 하고 특히 청년들의 생각까지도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제가 미처 못했던 거에 대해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해명 시기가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요. 선 감독 역시 조금 더 빨리 국민 앞에 섰으면 좋았을 것 같다고 인정했습니다.
네.
5위는 SK와 KIA 경기에서 나왔습니다. 이재원의 타구가 멀리 가는데요. 멀리 가는데요. 우익수 잡아버립니다. 누가 잡았습니까? 유재신이죠?
오늘은 예, 야구의 신이 예, 유재신으로 갔어요.
하하, 그렇습니다.
예.
펜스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대로 낚아채버렸기 때문에 대량 실점을 막을 수 있었는데요. 오늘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유재신인데 일단 수비에서 100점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다른 일이 있었는데 센스 있어요. 사실 이게 뭐 1위를 갈 수도 있습니다만 바로 유재신 호수비 뒤에 바로 이제 홈런 장면까지. 13년 만에 첫 홈런, 만루 홈런 상대 김광현.
그렇습니다. back-to-back 유재신이죠? <laughs> 네.
그렇죠. 예, 엄청난 편집이에요. 대단합니다. 자, 김광현 상대 첫 만루 홈런 이것이 첫 홈런이 됐고요. 정말 엄청난 하루. 근데 celebration 어색하죠?
그렇습니다.
예, 이것도 해본 사람이 잘한다고.
네.
네, 이 선수는 많이 했었죠. 예, 바로 이대호 선수인데요. 이 꾸준함까지 가지면서 4시즌 연속 170안타를 기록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야, 밥 먹듯이 안타를 쳐내네요.
그러니까요. 리그 두 번째 기록이고요.
참, 예, 이대호 선수 모두가 또 축하를 해주는데 덤덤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안청에 타구 3루수 잡고 그대로 1루에 아웃됐습니다.
이 정말 순발력 보세요. 예, 반응 속도 엄청납니다. 사실 이제 거의 뒤로 갈수록 이제 만루 위에 있었는데 요거까지 쳤으면 이제 정말 최종 좋았을 텐데요.
네.
예. 자, 1위입니다. 아, 기술적인 타격인데 오른쪽 갑니다.
오!
오우!
네. 아, 투지 폐기하면 또 손아섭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야, 수비 역시도 뭐 스프레이 뿌리듯이 예, 빈틈 없습니다.
네.
예.
거의 뭐 말처럼 달려갔는데요.
<laughs> 거의 뭐 캐치를 분사하듯이 잡아냈어요.
그렇습니다.
네.